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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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택배 왔어요, 뿌! <laughs>
까비 실리안 오셨다면 우편 좀 보내드렸을지도.
아! 거절합니다. 내가 이 게임을 얼마나 찍먹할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런 걸 받을 순 없어.
Many months later.
내놔. <laughs> 줘.
이 찍 같은 걸.
아니야, 푹찍 아니야. 아직 푹찍 아니에요. 이거 뭐야. 좀 스토리 다 보고 난 다음부터가 푹찍인지 찍먹인지 결정되는 거 아니야?
엘가시아 가려고 본성으로 하다가 푹찍 되시겠는데요.
엘가시아가 근데 뭔데?
스토리가 끝나. 최근에 나온 대륙이에요. 마지막 스토리.
마지막 스토리! 근데 그냥 스토리 미는데도 막 돈 쓰고 그래야 돼요? 그런 거면은 싫은데.
빨리 레벨 올리려면 써야죠.
뭐 레벨 뭐 하다 보면은 나는 서브캐도 열심히 했으니까 괜찮지 않을까? 여기 사람 너무 많다. 이거 몰아잡기 하시려고 하는 건가? 뺏어먹으면 혼나겠지?
로아는 병목같이 때려도 좋아요.
그래요? 근데 내가 저 사람이 한 대 치기 전에 다 잡아버릴 수 있잖아. 나 너무 세니까.
키읔 키읔.
<laughs> 기억이라니. 왜요? 나 그래도 그거 솔라빔 쏘면은 한 번에 잡는데. 그렇지. 아니 잠깐만.
아까 몬스터 한방이라던 인간 찾아요.
아니야, 아까 걔네들만 그랬고 이거는 조금 세네. 그리고 얘네들은 피가 많네. 엘리베이터 빨리 와. 왜 안 와? 왜 안 와? 이거 뭐 해야 돼? 왜 안 와? 야, 엘리베이터 속도 너무 느려요. 하, 빨리 빨리 다른 유저들이랑 같이 게임하는 그거 해보고 싶다.
레이드 재밌어요.
근데 나 처음은 무조건 헤딩팟이랑 같이 할 거야.
너무 무모한 행동은 하지 않도록 조심하고.
헤딩, 헤딩팟 찾아서 할 거야. 헤딩팟끼리 하는 게 재밌어.
맞아, 헤딩팟에서 굴러봐야지.
맞아.
헤딩은 어마어마함.
<laughs> 괜찮아. 그 어마어마한 거 중에서 나도 한몫 할 테니까. 아니, 일단 근데 레이드 레벨 몇쯤 가요? 나 한참 남지 않았어? 이런 걱정 너무 사서 하는 것 같다. 내가, 내가 몇이지? 나 이백 몇인가? 아이템 레벨? 한참 남았잖아, 역시. 근데 이거 뭐야? 아니, 이거. 이거 안 부서져? 아니.
이거 왜 안 부서져요? 얘 이거 안 되나 보다. 도망가! 아이, 도망가.
후크세이튼 기대된다. 버버 얼마나 죽을지.
하! 그때 내기할까? 그때 내가 몇 트 만에 잡는다, 안 잡는다? 그때까지 포인트 많이 모아두라고. 어?
오키 기기요.
좋아. 헉, 호버보드! 뭐야, 이거 그냥 갔다가 떨어지는 거 아니지? 호버보드 이거 타고 가는 거잖아, 그치? 뭐야, 얘네들. 이거, 이거 저글링 피하기인데? 어이씨! 아니, 안 돼. 몰라, 그냥 맞고 가!
키키키. 아니.
야!
어?
물약 빨면서 그냥 가!
다 맞으면서 가네.
야, 물약, 나한테 물약이 구십구 개 이상 있다고.
피하는 거 같은데 다 맞음.
아니야! 아까 몇 개 피했어!
버버 필살기는 물약이지.
응.
한번 해보시지.
아, 안 피하죠? 아, 이걸 굳이 왜 피하죠? 그냥 물약 먹으면 되는데요. 뭐야?
직업이 물약전사죠.
<laughs> 아니야, 기상전사야. 뭐야, 이쪽 공간 뭐야? 이 문 열어봐라! 딱 모코코가 숨어있을 각이구만. 뭐야? 언제까지 돌려? 얘도 돌려야 되는 건가? 이거 둘이 같이 와서 돌려야 되는 건가? 이거 혼자서 못하는 거야? 이거 문 이거 이거 두 개 같이 돌려야지.
애 그만 괴롭히고 그냥 가.
알았어.
방금 검색했는데
응. 뭐라고 나와요?
파티 둘이서 여는 거 맞대요.
아, 그래요? 둘이서 여는 거 맞대요? 역시.
눈썰미 예리해.
장난 아니지. 내가 그래도 게임 짬밥이 얼만데. 이거 왜 안 부서져요?
이거 왜 안 부서져요?
어, 뭐야? 어, 뭐야? 거대 로봇. 어, 뭐야? 모코코 이거 어떻게 내려요?
안녕.
부셔! 다 죽어라! 내려찍기! 죽어라! 내려찍기! 와! 내려찍기! 문 열어! 목숨이 아깝거든 모두 버려라.
티켓 입으로 소리 내는 거 왜 이렇게 귀엽지?
님들도 해보세요. 게임할 때 재밌어. 좀 더 나랑 캐릭터가 동기화가 된다고 해야 될까? 여기 구석에 모코코 있는 거 아니야?
근데 주황색 보이죠?
이거 뭔가 여기 안에 모코코 있어. 내 촉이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 촉이 틀릴 수도 있지.
강하게 다루시네.
원래 이런 맛이에요. 이런 맛으로 쓰는 거야. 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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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택배 왔어요, 뿌! <laughs>
개발 중인 헤비워커가 있을 텐데.
어? 야, 이거 조금, 이거, 이거 한번, 이거 기능 뭐 있나 보자. 아, 이거, 아, 이거 아까 그거랑 똑같네. 뭐 개발 중이래. 이거 연구비 받아먹고 똑같은 것만 계속 만들어내는 거 아니야?
장치가 다시 활성화되기까지는 시간이 좀 걸릴 거야.
오, 야, 비지엠 맘에 든다. 더블유 꾹 누르기. 야, 근데 솔직히 로봇인데 화염 공격 너무 쓸모없지 않아? 그러니까 화염 공격 말고 다른 거. 아, 잠깐만, 돌아봐, 돌아봐, 돌아봐. 이쪽에 있잖아, 애들. 그리고 솔직히 내가 얘네들 죽이느라 땅, 땅 이렇게 하는 와중에 건물이 부서지겠다. 자, 출발해.
조심해. 모노레일에서 떨어지면 안 돼.
그러면 안전바를 해놓든가! 이거 진짜 떨어지면 안 되나? 이거 안 떨어지는데요? 떨어지고 싶어도?
비공정으로 건너가 공격을 무력화시켜야 해.
헉! 여기, 여기 건너가래요. 여기 어떻게 건너가는데? 여기 어떻게 가는데? 여기구나. 어, 뭐야, 저 언니 뭐냐? 되게 이쁜데? 뭐야? 왜 나 저 언니 기억 못하지?
넌 누구?
저 앨리스인가?
마리도 따라온 거야?
앨리스. 아니, 일단 무조건 이쁘면 얼리야. 아니, 어, 아니, 얼리란다.
하지만 마리는 귀찮은 거 싫은데.
언니야. 어, 삼 인칭 쓴다. 마리는 귀찮은 거 싫대.
다가오지 마. 다가오면 죽일 거야.
어, 버버는, 버버는 마리랑 친해지고 싶은데, 버버는 언니 죽이기 싫은데.
삼 인칭은 예쁜 사람만 쓰자.
홀로그램 마력벽 뒤로 숨으면 공격을 막아낼 수 있어.
<laughs> 버버는 예쁘, 버버가 마리 아프게 할 건데 괜찮아? 삼 인칭은 마리가 먼저 시작했다. 버버는 여기 있는데, 마리 시야 좁은데. <laughs> 끝났다. 어, 샷건 친다.
마리도 마나석도 줄 수 없어.
어, 마나석은 됐고, 마리 버버랑 친구할래?
날 도와줘!
마리 어디 가냐는.
마리랑 놀고 싶...
마리 버버랑 놀자. 버버 아프다. 버버는 슬퍼. 마리가 내 친구 신청 안 받아줘.
말도 안 돼. 너무해. 마리의 소중한 인형을 이렇게 망가뜨리다니.
마리 껌스 신었다.
거기 너! 다음엔 내 인형으로 만들어줄 테니까.
마리 가지마. 마리 나랑 놀아.
기대해.
마리 나랑 친구해.
Nope.
안 해! 안 해! 너네들이랑 안 놀아. 오늘도 똥갱 감별사.
아니,
니네들이랑 수다 떨다가 죽었잖아! 닥쳐, 이 뻔뻔한 자식. 반성이요? 반성 안 했는데요. 눈치는 채고 있었어. 아무런 생각도 안 했는데요. <laughs> 어, 그래. 내가 열심히 할게.